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을 말씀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미 익히 잘 알고 계시다시피 기업 IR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공시가 나왔죠. 공시가 나왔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것은 상승폭이 둔화됐고 그다지 그렇게 크게 반등을 강력하게 하지는 못했네요. 네, 그래서 좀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만은 설명에서 이야기한다고 하는 내용을 우리가 그 공시 내용을 잘 한번 되새겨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여기서 또 주안점을 둬서 새로운 건에 대한 한 가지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알아볼 겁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제 주가가 반전을 바로 할 수 있느냐, 좀 시간이 걸리느냐, 뭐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중요한 거죠. 물론 이제 끝까지 뭐 내려가더라도 가지고 있겠다 하는 분들은 뭐 절대 상관은 없지만, 뭐 그렇지 않은 각도로 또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여러 가지 각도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2023년도 건도 우리가 그냥 도외시할 수는 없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에서는 제가 대박주 하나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이거는 대박 한번 내보시고요. 여러분들 어렵지만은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고 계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부분이나 실시간 정보는 무료 텔레그램방 꼭 들어오세요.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장중에 실시간에 나오는 정보가 진짜 정보죠. 네, 꼭 문자 주셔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뭐 딴 거 없습니다. 뭐 기업 설명회 개최 이 건에 대한 공시를 우리가 잘 한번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는데, 자, 일단 시작일이 9월 26일이면 앞으로 한 달은 아니지만 한 달보다 조금 짧지만 한 달 정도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뭐 내일 모레 한다 그러면은 이게 주가 기대감이 더 강력하겠죠. 근데 한 달 정도 있다가 이제 기업 설명회를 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지금 당장 강력한 반등은 좀 못 일어난 것 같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볼 수 있고, 목적은 미국 시장 진출 및 계획 설명하기 위한 목적이에요. 그죠? 자, 그리고 주요 내용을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자, 이 내용인데 여기서 우리가 좀 초점을 맞출 부분은 이 5번 항목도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이번에 그 조인트 스템 건뿐 아니라 미국 FDA 만성 통증 적응증 확대 추진이라는 이 건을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 이 만성 통증 적응증으로 이 조인트 스템 건을 확대를 하겠다는 건데요.
이 만성 통증의 그 적용 범위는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다는 의미는 그만큼 이제 먹을 게 많을 수 있다는 얘기죠. 만성 통증은 뭐 한 3개월 이상, 뭐 그렇게 볼 수 있죠. 3개월 이상 지속되는 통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마약성 진통제 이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부작용 많잖아요. 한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수술적이고 좀 더 강력한 건을 지금 현재 기대를 하는데 이 줄기세포가 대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건과 관련해서 재료를 내겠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일단 상당히 그 새로워 보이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겠습니다. 관절염 것만 하는 것이 이제 조인트 스템이지만 결과적으로 이제 통증과 관련한 것들은 엄청나게 분야가 많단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이제 여러 환자들을 흡수해서 좋은 결과를 내기가 쉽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색다른 부분이다라고 이제 판단이 돼서 이 5번 항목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뭐 그거죠. 뭐 스템셀 캠퍼스 계약하는 거, 그리고 그 안에 GMP 건 시설 마련하는 거, 뭐 이런 건이 일단 주가 되는 겁니다. 여긴 이제 플로리다 정도만 나왔는데 예전에 그 알바이오 때 텍사스 쪽에 이제 줄기세포 연구센터 설립했던 거 제가 보여드렸죠. 그러니까 이 텍사스 건이나 뭐 다른 건에 대한 이야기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좀 더 미국 FDA 건과 관련한 미국을 어떻게 공략할 것인가에 대한 세부적인 로드맵이 나오겠죠. 로드맵. 이 로드맵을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대감이 분명히 지금 현재 존재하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9월 16일까지 시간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주가가 반등해서 쭉쭉 날아가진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 이런 상승폭이 크지 않았던 것은 바로 그런 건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죠? 그렇게 보이고요. 외인이나 기관 동향 큰 건 없었고요. 공매도도 뭐 좀 줄어 있네요. 대차 같은 경우도 빨간 선, 뭐 큰 변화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렇게 그 나올 재료들이 다 나왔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행정 소송하는 건에 대한 재료 나왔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제 IR 하겠다는 건 재료 나왔고, 그러니까 요런 건 말고 또 좀 화끈한 재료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당장은 지금 좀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주가 자체가 아직은 강력한 반등이 나오긴 힘들고, 우리가 예전에 봤듯이, 예전에 그 케이스로 우리가 봤듯이 그 23년도 그때 요때 흐름이랑 만약 유사하게 전개가 된다고 한다면 지금 이제 반등해서 이렇게 밀린 구간이기 때문에 과거 흐름을 그대로 따라간다면 좀 더 밀릴 수도 있다는 얘기죠. 물론 FDA 3종 세트를 지금 받은 시점은 지금은 좀 이것보다는 나을 수는 있지만 아직까지 완전히 자리를 잡은, 바닥에 자리를 잡은 그런 모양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모양만 확인해 주고 상승을 한다면은 우리가 아주 좋겠죠. 근데 타임상으로 볼 땐 조금 지금 현재 이룰 수 있는 그런 상태이지 않느냐. 네, 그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과정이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뭐 좀 짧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뭐 비중 조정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평단을 낮춰가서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를 이제 드리는 거죠. 그죠? 물론 뭐 중장기적으로 내가 네이처셀 끌고 끝까지 가본다는 분들은 당연히 갖고 가는 겁니다만은, 그렇지 않고 좀 짧은 개념으로 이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비중 조정 같은 경우 이제 할 수 있는 구간이 지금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여하튼 뭐 주가는 누가 알겠습니까? 갑자기 호재가 나오고 악재가 나오는 게 이 주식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장중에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꼭 그 문자를 대신에 주세요. 예, 그래야 제가 정보를 드립니다. 네이처셀 이렇게 문자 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에 꼭 들어오세요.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렇게 하는 게 결국 베스트 매매를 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좀 답답하시지만 이런 돌파구를 좀 찾아보시자고요. 네, 문자를 꼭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를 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IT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7,000원 내지 13,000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2,000억에서 한 5,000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2, 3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기간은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2, 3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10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FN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FN 가이드 가셔서 보시면 2026년, 지금 25년이잖아요. 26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영업이익의 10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10배예요. 그죠? 네, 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B증권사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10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2 내지 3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50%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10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AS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AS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AS 그리고 매도까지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꼭 문자를 주세요. 감사합니다.